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평등을 원하는 게 아니다. 나는 평등을 외치는 게 아니고 공정한 규칙을 원한다. 변화를 추구하려는 스타트업이라면 공정한 룰이 더 잘 돌아가지 않을까라는 거죠. 근데 공정한 규칙은 역사와 전통이 쌓여야지 공정한 규칙이 된다. 스타트업은 왜 학연 지연으로 사람을 뽑을까? 그만큼 개인의 퍼포먼스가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짜 실력 있는 사람이 와야 되는 곳이 스타트업이에요, 사실은. 두 번째는 공정한 규칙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가고 싶어 할 거예요. 근데 공정한 규칙은 역사와 전통이 쌓여야지 공정한 규칙이 된다. 사람과 사람 간의 관계에서 얼마나 공정한 규칙을 만드느냐는 수많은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수많은 사례를 겪어야 돼요. 주제를 하나 골랐는데요. 스타트업은 왜 학연 지연으로 사람을 뽑을까라는 주제입니다. 스타트업에서 직원의 역량 중에 본인이 성공하면 회사가 성공하고 본인이 실패하면 회사가 실패하거든요. 그만큼 개인의 퍼포먼스가 중요합니다. 개인 기본 역량도 매우 중요하고 진짜 실력 있는 사람이 와야 되는 곳이 스타트업이에요, 사실은. 실력 없는 사람이 오면 바로 표시가 나는 게 또 스타트업이에요. 모든 대표님들이 아마 이 채용 부분에서는 어마무지한 고민을 하고 있을 거고 지금 가지고 있는 한계점도 명확히 있고 또 그렇다고 뾰족할 수가 있는 것도 아니고, 삼성 있을 때 신입사원 대상으로 심층 면접관으로 해본 적이 있고 씨젠에 있을 때는 팀장으로서 저희 팀이 세 명이었는데 스물세 명까지 성장하는 동안 채용에 다 관여를 해서 일 차 면접, 이 차 면접, 당연히 서류 면접까지 해서 제가 뽑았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 창업을 했을 때 채용 부분에서도 조금 자신을 가지고 있었어요. 아, 나도 잘할 수 있다. 사람 잘 뽑을 수 있다. 사람 보는 눈이 있다. 이렇게 생각했죠. 근데 첫째는 원서가 안 들어와요. 직업의 선택이 삶에서 엄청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간판 없고 듣도 보도 못한 회사에, 매출도 안 나는 회사에 자기 인생을 도전할 만한 직업을 그곳으로 발을 들이기가 쉽지가 않아요. 전혀 생각하지 못한, 예를 들어서 삼십 대를 뽑으려 했는데 사십 대 후반이 지원하는 경우도 있고요. 사십 대 팀장급을 뽑고 싶었는데 이십 대 후반이 지원하는 경우도 있고, 그런 경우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지인으로 뽑게 됩니다. 지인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지인을 통한 채용이 아마 가장 안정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특히 이제 창업자분들이 요즘에 젊은 층 창업자들이 많으니까 자기보다 어린 사람만 뽑아가지고는 또 회사가 안 돌아가거든요. 경험 있는 분들의 그런 노하우도 반드시 회사에 유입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저보다 나이 많은 분들이 우리 회사에 세 명이 있어요. 한 분은 삼성의 재직 시절에 저와 함께 일했던 인연으로 오셨는데 저랑 열다섯 살 차이 나고, 한 분은 지인 소개로 본부장으로 오셨는데 그분은 저보다 세 살이 많고요. 한 분은 지금 우리 회사 연구소장을 맡고 있는데 저보다 한 살이 많습니다. 그분은 저랑 삼성 시절에 같은 팀에서 저와 함께 일했던 사람이고요. 그런 분들과 일할 때에 일단 기본은 뭐냐면 절대 하대하면 안 됩니다. 제가 대표고 직급은 높고 하지만 같이 리스펙하는, 존경하는 그런 마음을 보인다고 해서 대표로서 권위가 없어지진 않거든요. 서로가 조금 노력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우리 후배님 세대보다도 이 선배님들과 일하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더 편한 것 같아요. <laughs> 아, 이거 엠지분들이 보면 약간 꼰대라고. 서로 존중하고 위계질서 이런 것들이 좀 개념이 더 명확해요. 아무리 나이가 많아도 기본적인 회사의 룰이나 이런 걸 잘 이해를 하시니까. 그래서 오히려 저는 선배님들과 일하는데 더 좋은 것 같고, 기본은 상호 존중이 중요한 거고 윗사람이 먼저 존중을 해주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지금 스타트업에서 제가 면접 볼 때는 그 사람의 인생을 듣고 싶어 합니다. 회사가 이렇게 이렇게 어려운 상황이 됐을 때 당신은 이런 부분에서 적극적으로 주인의식 가지고 일할 수 있나요? 라고 물으면 대부분 네! 라고 <laughs> 얘기합니다. 그 상황에서 어느 누가 간 크게 아니요, 저는 사실은 이러이러한 게 필요하고 이렇게 말 못하거든요. 그런데 그게 참인지 거짓인지 아는 방법은 그 사람의 인생을 보면 알 수 있겠더라고요. 그 상황 어떻게 극복했는지, 또는 그때 가장 고민이 무엇이었고 그 고민 어떻게 해결했는지. 전문성은 와서 같이 가르치고 같이 일을 해나가면 되는 거니까, 전문성보다는 살아온 인생에서 우여곡절이 있었을 때 어떤 식으로 넘어갔는지 이런 거를 보다 보면은 스타트업의 적성이 맞을지 안 맞을지가 저희 눈에는 보이더라고요. 스타트업은 겉으로 보기에는 되게 폼나는 것처럼 보이고 기사에 뭐 대표님 이러고 사진 찍고 막 이런 멋져 보이잖아요, 그죠? 막 이러고 같이 막 이러고 뭐 사진 보면 엄청 좋아 보이지만 사실 그 안은 엄청 복잡하게 들어요. 그러니까 변화에 적응하기 힘든 분들, 아, 난 좀 변화보다는 지속적인 게 좋은 것 같아 하면은 스타트업보다는 대기업이 좋으신 거고, 그 다음에 폼 내고 외향적으로 보여지는 게 좋으면 그건 스타트업 오시면 안 될 것 같아요. 대기업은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대기업은 아무리 힘들어도 긴축 재정이 돼도 크게 변하는 게 없어요. 근데 스타트업 같은 경우에 심지어 연차를 축소할 수도 있습니다. 회사가 긴급할 경우. 그런 것까지도 정말 하나의 목표를 위해서는, 또는 내 자신의 개발을 위해서는 이 스타트업의 경험이 내 미래에 도움이 된다는 확신을 가지고 일을 한다면 그런 것도 감내할 수 있는 분들이 오셔야 되거든요. 제가 또 해고한 케이스 중에 대기업에 종사하시다 오신 분들도 있는데, 왜냐면 대기업에 있는 분들은 변화가 그렇게 크지 않단 말이에요. 삼성이 아무리 잘 나가다가 힘들다고 해도 분위기만 그렇지 실질적인 자기 일하는 것의 변화는 크게 없거든요. 그런데 스타트업은 실시간으로 안 좋아질 수 있고 실시간으로 좋아질 수 있거든요. 체감하는 이 변화의 폭이 엄청나게 큽니다. 갑자기 내 옆에 있던 사람들이 뭐 급여를 못 받아서 집에서 쉴 수도 있고요. 그리고 갑자기 급여를 삭감할 수 있고 갑자기 보너스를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런 환경에 대기업에 있는 분들 한 번도 노출된 적이 없거든요. 구독자분들 중에 또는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창업자분들은 제 말에 백 퍼센트 공감하실 거예요. 회사는 하루아침에 망할 수 있는 곳이 스타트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안한 상황을 잘 극복할 수 있는 사람은 스타트업이 맞는 거고, 근데 불안한 상황에서 일 초도 못 있는 사람이 또 있죠. 그런 분들은 무조건 대기업이나 전문직으로 가셔야 됩니다. 네. 이게 약간 마약 같은 게 있어요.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일을 끌고 나가고 거기서 시장의 반응을 보고 약간의 성공을 해 나가는 그 순간부터는 빠져나올 수 없는 거예요. 그거는 직장생활에서 느낄 수 있는 거랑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온전히 내가 생각하는 방향으로 끌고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창업의 가장 큰 매력이고, 그렇다고 뭐 더 편안하냐? 그건 아니죠. 당연히 고민도 많고 뭐 잠도 설치고 뭐 걱정도 많고 그렇습니다. 그 아까 설문조사 얘기했는데 칠십 퍼센트가 스타트업에 이직을 희망한다, 할 의지가 있다라고 하는 거는 일단은 스타트업의 대표로서 상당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고용하는 사람으로서의 입장은 아 이게 진짜 이렇진 않은데 <laughs> 라는 허구에 의한 숫자도 좀 분명히 있다. 왜냐? 스타트업을 잘 모르니까. 그래서 스타트업을 좀 잘 알아보시면 제 생각에 한 삼십 퍼센트는 날아갈 것 같고요. 그래서 사십 퍼센트가 <laughs> 이직을 하게 되면 또 그 중에서 절반은 또 날아갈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깊숙한 내면에는 아 드디어 내가 원하는 걸 하고 혁신 한번 해볼 수 있다라는 그게 참 매력인 것 같아요. 번아웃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뭘 해도 안 될 것 같은 느낌, 무기력함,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건가? 그때 제가 들었던 생각 중에 하나가 내가 잘못 생각했다. 의대를 그만두는 게 아니었다. 그냥 다 물리자. 다시 인생 리셋하자. 그런 내 자신의 모습이 좌절과 무력함, 불안감이 이제 공존하기 시작했죠. 예.